아, 진짜 편하다.
<laughs>
얘들아, 이 상태로 쭉 꼭대기까지 가는 거야.
이건 학대야, 학대. 어? 뭐지? 야, 나놀빼미, 나 정지 잃었나봐. 나 이제 감각이 없어. 야, 감각이 없는 게 아니라 주인 떨어졌어.
야, 이 세대가 얘들아!
아니, 주인!
오, 씨, 위험할 뻔했네.
아니, 저걸 어떡해. 도와주세요.
뭐야, 이게 무슨 소리지?
아, 그만해. 아니면 나 누나 알아? 로 지나갈 수가 있어.
어떡하지? 무너질 것 같아서 못 가겠어. 거기 그 빨간 머리. 좀 도와주세요.
도와달라는데 어쩔 수야 없지. 가라, 나놀빼미 딱따구리!
부엉 부엉.